이어서 찍도록 하고요. 음,
먹으세요?
어우, 짜다 조금.
짜다?
음, 김이.
밥이? 김이? 아, 맞네. 김이 짜서 그럼 그거 안 넣어도 될 뻔했는데. 소금을, 소금을 밥에다 안 넣어도 될 뻔했는데 짰겠다 그럼.
뭐를.
그지? 음. 그럼 한번 썰어가지고 먹어볼까?
시금치.
네.
됐어요?
예.
으, 터졌다. 음. 내가 해볼래.
살살 눌리가면서 이렇게 해서.
내가 해볼래요.
많이 눌리지 말고요.
자, 됐습니다.
그래, 요래 해요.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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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루라 피시.
예, 쭉쭉쭉쭉쭉쭉.
자, 자, 완, 세 개 완성됐고요.
김밥은 먹어, 먹어봐야 맛을 알겠는데. 그지?
이거 다 쓸 때까지 해야 돼, 밥?
이제 그만해야지. 그거는 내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또 해먹어도 되거든?
음.
내일 갈 때 싸가지고 가도 돼.
음, 어, 싸가죠.
응?
싸가요.
가다가 배고프면 먹으면 돼. 김이 짧아서 밥 짧으면 어떡하지?
밥 한번 먹어도 돼.
밥도 간이 됐지.
밥도 짭다.
진짜? 응?
응, 조금.
응, 어떡하지 그럼?
뻥이야. 케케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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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케르. 안 짜주?
네. 아까 이거 꺼내야 되겠다. 후후후후후후후.
갑시다. 자, 준비 시작.
이렇게 이렇게 살 눌러가면서 또 이렇게 살 눌러가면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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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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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gasps> 어, 밥이 크다. 그 눌리지 말고 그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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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밥 한 개 썰어 볼까요?
네 개 완성.
그 사진 찍어도.
사진 찍으라고?
아, 그러면은 그거를 여기 갖다 비춰야지.
자, 보세요.
동영상을 해놓으면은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완성됐고요. 지금
또 그래가지고 썰어 볼까요?
안 보여섰나?
응?
이렇게 이렇게 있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썰어 갖고요. 김밥이 터지면요.
어, 왜 거기 옮기지? 아, 그 잘라야 되구나.
네.
아, 눈, 어우, 쉣.
어? 칼이 어디 갔지?
칼? 아까 내가 들고 있던 칼은 또 어디 갔어? 내, 내, 어.
작은 거 말고 그거 안 되는데. 아, 그거 말고 어디 갔지?
됐다. 자, 다시.
아, 여기 있네.
제, 제가 한번 어, 잘라보겠습니다.
이거 짧기 힘들 건데요.
어, 근데 이거는 쓰면 안 돼. 이거 빼. 이거는 빼. 이건 빼.
<laughs> 에, <laughs> 그래 먹는 거야 원래.
<laughs>
어.
음,
맛이 어떻습니까?
아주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
아이고.
아이, 아이고.
<laughs> 비켜봐, 한번 썰어볼게.
이 실패했습니다.
실패했습니다. 맛있습니까? 천천히 잡수세요. 응. 이래갖고요. 쟁반을 한 거 가져와 보세요. 딱 담아 가지고요. 사진 찍게요. 응?
음.
쟁반 저 작은 거 한 개 갖고 와보세요.
작은 거?
음, 작은 거. 거기다 하려고? 응?
작은 거 같은.
거기다 하면 멋있겠네. 응?
응.
쟁반보다.
응.
응. 우와. 친구들한테 자랑해서 사진 찍으세요. 그리고 이제 끝입니다. 이제 이거는 할머니가 먹을 거예요.
한번 맛을 봐야겠다.
<laughs> 음, 음,
음! 음.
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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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최고.
음, 성공!
성공! 엄마 나 김밥 만들었어 해. 응?
응?
엄마 나 김밥 만들었어 해. 그래 엄마한테 보내줄 거야 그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이거 유튜브 올리잖아.
진짜?
응.
음.
여, 여기까지 하고, 바이.
음.